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오일 업데이트된 앨버타 주정부 공중보건조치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앨버타는 전염성이 높은 오미크론 변종 코비드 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앨버타인과 의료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고 건강 조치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부터 앨버타인 오십에서 오십구 세의 모든 의료 종사자는 두 번째 접종 후 최소 육 개월이 지난 경우 세 번째 접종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앨버타인 육십 세 이상 및 기타 고위험 그룹은 이미 자격이 있습니다. 더 많은 연령대는 공급이 허용하는 한 빨리 발표될 것입니다. 세 번째 접종은 면역력을 강화하여 새로운 변이에 대한 보호를 개선하고 코비드 십구의 확산을 제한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십이월 십칠일부터 앨버타 주민들은 캘거리, 레드디어 또는 에드먼턴의 일부 약국이나 앨버타 보건서비스 클리닉에서 일 인당 무료 코비드 십구 신속 테스트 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각 키트에는 다섯 가지 테스트와 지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속한 검사는 사람들이 감염 사실을 알기 전에 코비드 십구를 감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검사를 늘리면 감염을 조기에 식별하여 자체격리 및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테스트는 제한 면제 프로그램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은 사설 판매점이나 약국을 통해 음성검사 결과를 얻기 위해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앨버타 주민들은 확산을 늦추기 위해 휴일 동안 모든 공중보건 조치를 준수해야 합니다. 실내 사교 모임을 십팔 세 이상 최대 열 명으로 제한합니다. 십팔 세 미만은 제한이 없습니다. 야외 사교 모임은 스무 명으로 제한됩니다. 가족 간에도 물리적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좋은 습관을 계속 연습하십시오. 아프면 집에 머물고 증상이 있으면 앨버타 헬스 서비스 평가센터에서 검사를 받고 다른 가족과 함께 모이기 전에 빠른 검사를 받으십시오. 다음은 필수 제한 내용입니다. 실내 사교 모임은 십팔 세 이상 최대 열 명으로 제한되며 십팔 세 미만은 제한이 없습니다. 이 제한은 상호 지원 그룹이나 간병 지원 또는 주택 수리 및 유지 관리를 제공하기 위해 집에 접근해야 하는 근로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야외 개인 사교 모임은 최대 스무 명으로 제한되며 가정 간 물리적 거리 이 미터를 항상 유지해야 됩니다.